네, 믿음의 여러분, 드디어 보르네오섬 모카르 목사님 원주민교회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겁내지 마라, 내가 너의 하나님 됨이라. 내가 참으로 너를 강하게 했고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와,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눈이 저절로 감기네요. 눈이 저절로 감겨. 우리 은낭 아저씨 짜빼 해가지고 아유 luar biasa. 그래서 Tuhan Yesus memberkati.
네.
아멘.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모카르 목사님 원주민교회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내일이 이제 성탄 축하 예배를 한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여서 지금 내일 저는 어렸을 때 문학의 밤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하루 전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 했잖아요. 뭐 연극도 하고 찬양도 하고 막 그랬는데 여기는 이제 오늘 한다 그래요. 그리고 나중에 25일 날, 내일 한다 그래요. 그리고 25일 날 성탄 예배를 아침에 또 다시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동역자님들이 보내주시던 조 에스더 목사님 야베스교회 보내주신 사랑을 이렇게 구입을 해서 이 모카르 목사님 원주민교회 주민들에게 아마 내일 성탄 축하 예배가 끝나면 저희가 다 분배를 해서 목사님께서 나눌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2년 만에 왔는데요. 2년 만에 왔는데 그 사이 이 교회 성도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교회 성도분들이 많이 늘었고, Shalom, Selamat Hari Natal, Selamat Hari Raya, 사랑해요. 네, 성도들이 많이 늘어나서 지금 여기 교회 와서 이렇게 앉아있고 연습들을 하고, 네, 음식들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아, 동역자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 없는 곳에 교회를 세워놓으니까 이 마을 사람들이, 주민들이, 또 아이들이 이 교회에 와서 예수님의 품에서 놀고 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성탄잔치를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복음로드 제1차 사역을 위해서 준비해 주신 모든 동역자분들, 특히나 귀한 헌금 보내주신 우리 조 에스더 목사님, 그리고 이순녀 집사님, 그리고 차미소 미니 비니 차재호 박정미 집사님 너무 감사드리고, 이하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기도로 참여하고 계실 줄 믿어요. 저희가 작년 성탄절 끝난 이후로부터 1년 동안을 이 성탄 선물 나누면서 준비를 하고 또 계속 기도해 왔습니다. 주님께 매달려 왔죠. 저는 지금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 성탄 준비 헌금을 다 준비해 놨다고 말씀하셨어요. 무슬림촌에 1,300만 원, 그리고 원주민교회 1,100만 원 다 준비했다고 말씀하셨고, 세안만 목사님 건축비도 다 준비됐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그래서 이미 다 채워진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주실지 모르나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모든 것을 채워줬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제가 알지 못하는 방법, 손으로 잡지 못하지만 귀로 듣지 못하지만 눈으로 못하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제 이곳에서 오늘 여정을 풀고 내일은 돌아가지 못할 것 같고요. 코로나 검사를 오늘 받지 못해서 모레 아침 비행기로 돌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또 확인해 보니까 내일 나눠야 할 주급이 하나도 채워지지가 않았어요. 그러나 여호와의 하나님께서 미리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다 준비해 놓으실 줄 믿고, 저는 주일날 밤에 다시 11시에 선교센터 출발해서 새벽 2시 비행기를 타고 쿠팡성으로 향해야 합니다. 향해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려서 지금 세 개의 교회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모니카리 권사님께서 또 제13호 원주민교회 건축헌금 준비해 주셨고, 그리고 오늘 참 이소민이 비니가 15호 교회 그리고 14호 교회를 준비해 줌으로써 지금 6개 교회 중에 3개 교회가 준비된 상황이에요. 나머지 3개 교회도 성탄 헌금은 아직 준비되지 못하더라도 성탄 선물 비용 50만 원씩 채워지면 6개의 교회 이번에 다 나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비행기 표값, 차 렌트비, 이동 경비 필요한 200만 원, 동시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내가 네게 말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 영광을 보는 겁니다. 너에게 겨자씨 많음이 있어도 이 산을 들어 바다로 옮기라고 명하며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이루어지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 불가능 없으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을 바라보시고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홍해를 가르고 또한 갈릴리 호수를 걸어가며 또한 바위돌을 옮기는 믿음, 그리고 쓴물이 단물로 변하고 맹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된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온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내 믿음 될지어다. 감사하며 모카르 목사님 원주교회에서 이상 박만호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